안녕하세요. 친절한 약사 양미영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천식 환자분은 나이는 55세셨고요. 가정주부셨어요. 그런데 이분은 참 성격이 너무 좋으시고 저한테 친절하셨던 분이신데 제가 너무 안타까웠어요. 이분의 따님이 두 명이 있는데 아주 심각한 아토피로 고생을 하고 있었고요. 그 따님과 함께 이분은 천식이 많이 심했던, 굉장히 심했던 환자인데 우리가 보통 이 천식을 치료할 때 스테로이드를 기본적으로 씁니다. 기본이 스테로이드고요. 두 번째는 그 증상 악화를, 증상으로 인한 결과물을 막기 위해서 기관지 확장제가 스테로이드 호흡기에도 들어가 있고 먹는 약에도 들어가 있고, 당연히 스테로이드도 먹는 약에도 들어있고 흡입기에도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 흡입기의 정도의 그 레벨도 다 차이가 있는데요. 이분은 세레타이드라는 그 흡입기를 사용하고 있었는데 그 확장제와 함께 같이 들어있는 건데 이게 100단위, 250단위, 500단위가 있어요. 그런데 보통은 250단위를 두 번 정도 흡입하는 정도로 스테로이드를 흡입하시는데 이분은 500단위를 하루에 4번을 쓰셔도 호흡곤란이 생기셨던 분이에요. 어떻게 그렇게 밝게 웃으실 수 있는지 정말 좀 너무 이렇게 좀 제가 안타까워서, 어머님 제가 이 좀 천식을 치료해드리고 싶은데 잠깐 오셔서 제 말씀 좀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하고 제가 치료해달라는 말씀을 하신 것도 아닌데 너무 안타까운 마음에 제 상담실로 모시고 가서 이렇게 해서 치료할 수 있는데 어떻게 하실 거예요 말씀을 드렸더니 사실은 굉장히 가정 형편이 좀 어렵기도 하시고 그래서 많이 망설였어요. 그런데 그냥 약사님 믿고 한번 해볼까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제가 정말 하루가 멀다고 하루 이틀 3일째 정말 어떻게 느끼시는지 계속 전화도 드리고 그리고 이제 계속 관찰을 했습니다. 처음에 흡입기 처방을 하셨던 날, 그리고 소론도라는 그 먹는 스테로이드를 하루에 3알로 처방을 받으셨어요. 아침, 점심, 저녁 하나씩이겠죠. 그런데 그 다음날 하루분 처방을 다 드시고 다음날 또 오셨어요. 그랬는데 하루 만에 너무 신기하게도 소론도가 2알로 처방이 줄어들더라는 거예요. 그거는 이제 선생님이 청진을 하시는데 이 청진 소리의 거친 정도를 보고 소론도를 줄여주시거든요. 그리고 쭉 계속 3알씩 그렇게 유지를 하시다가 2알로 하루 만에 이렇게 빠를 수가 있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물론 흡입기는 그때 당시에는 쓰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다시 한 알로, 하루 한 알 요법으로 줄어들었고요. 그리고 4, 5일 만에 스테로이드가 처방에서 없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흡입기 사용을 지금 어떻게 하고 계세요? 그리고 이제 날짜가 좀 지나서 말씀을 드렸더니 하루에 4번을 써도 부족했던 그 흡입기 양이 2번 정도 써도 괜찮겠다 그러면서 3번, 2번, 1번 이렇게 끊어가시는데 겨우 한 달이 채 안 돼서 흡입기 없이도 숨을 쉴 수 있는 상태가 되셨다고 합니다. 이분이 가장 힘들었던 거는 만성 피로였어요. 밤에 잠을 주무실 수가 없고 그 따님의 그 손주들을 봐주고 계셨는데 너무 체력이 붙여서 그 아이들을 돌볼 수가 없는 상태셨다고 그러셨거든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병원에 오시는 일이 정말 뜸하게 뜸하게, 물론 안 오시진 않으세요. 뜸하게 오셨는데 그 이후에 그런 치료를 받고 있는 중에서는 이런 스테로이드를 처방받는, 먹는 약으로 처방받는 일이 거의 없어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제가 몬테루카스트라는 약을 기침 1, 2 편에서 소개를 시켜드렸었는데요. 그 몬테루카스트 은박지에 싸져 있는 7알이 포장되어 있는 약이 있어요. 요즘 현대에 와서, 최근에 와서 엄청 많이 처방되는 약이거든요. 그게 바로 기관지 내에서 기관지 세포를 둘러싸고 있는 오메가6의 대사물질, 그러니까 오메가6가 많아지면 염증 물질이 생기는데요. 그 염증 물질이 생기는 길을 차단시켜주는 게 몬테루카스트인데 이분도 그거를 계속 달고 하셨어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그 은박지에 싸져 있는 약 나도 알아. 그 싱글레어 제제라는, 싱글레어라는 제제가 이제 오리지널 제제인데요. 그 제제들이 이제 generic이 많이 나와서 이름은 이제 여러 가지로 이제 생산이 되고 있어요. 그게 뭐냐면 내 면역세포를 교정하는 것도 아니고 스테로이드도 아니고 항히스타민제도 아니에요. 그냥 내 기관지 세포 내에서 오메가6가 발전해서 염증 물질이 되는 걸 차단시켜준다는 거죠. 자, 그걸 거꾸로 생각을 해보시면 내 몸에 오메가6가 많다라고 판단하시고, 그렇다면 내가 오메가6 대신에 오메가3를 충분하게 복용해준다면 오메가6의 비율은 줄어드는 겁니다. 그렇게 약제를 하나를 보시면 그 약제가 갖고 있는 의미를 살펴보고, 아, 이걸 내가 왜 먹고 있지? 그러면 반대로 안 먹게 하는 방법은 무엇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현명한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두 번째가 사실은 오메가3, 그 다음에 면역 유산균, 그리고 칼슘, 마그네슘. 이분은 사실 무릎도 아프시고 디스크도 있고 그러셨기 때문에 이런 미네랄 고갈도 많이 심하게 이루어져서 지금은 천식 증상이 거의 없지만 칼슘, 마그네슘은 꾸준하게 복용하고 계시고 유산균이나 오메가3도 계속 복용하고 계시는 케이스인데, 되게 오랫동안 치료를 하시는데 꾸준하게 어느 정도 치료를 하시면 좋은데 사실 좀 가정 형편도 그러시고 그래서 중간중간 좀 못 드실 때도 많이 있으셨지만 천식이 재발되지는 않았어요, 지금까지도. 그리고 더 예전보다 더 많이 연세가 지금 더 들으셨는데도 불구하고 좀 건강하게 활동하시면서 간혹 감기에 걸리셔서 오시면 항히스타민제나 그냥 기침약 정도를 처방하시는 것 정도로 유지하셔도 큰 무리가 없고, 또 형편이 또 되시는 대로 또 오셔서 또 거기에 맞는 제제를 꾸준하게 잘 드시는 분 중에 하나입니다. 흡입기나 스테로이드를 정말 과잉으로 장기 복용하셨던 케이스거든요. 그래서 이분을 좀 소개시켜드리는 이유가 이렇게 흡입기를 정말 하루에 2번을 드셔도 이게 조절이 안 되시는 분들에게 좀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오늘 영상을 마련했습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